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또 호흡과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이 시간 감사 기도하심으로 오늘 말씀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이시고 아버지이시고 왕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 되어주셔서 우리에게 호흡을 주시고 기동할 수 있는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아버지께서 주신 새날, 이날을 감사하며 주님과 동행하고 기뻐하며 찬송하며 쉬지 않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날 되게 하옵소서. 이 땅에 두신 우리를 보내신 그 목적에 맞게 사명을 다하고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영화롭게 하는 날 되게 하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주의 말씀을 통하여 승리하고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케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오백이 장 빛의 사자들이여 찬송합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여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하늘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자, 마태복음 십삼 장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일 절로 네, 사십삼 절까지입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하심이라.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밭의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리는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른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아멘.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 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예수님은 천국 복음, 천국의 진리를 선포하시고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뭐예요? 못 듣는 자들, 못 듣게 되는 자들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예요? 일부 사람들에게는 천국의 비밀이 닫혀 있고, 어, 그리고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들을 귀가 있는 자들은 듣게 된다. 아, 그들은 바로 어떤 자들입니까? 깨닫는 자들입니다. 마음이 강팍하지 않는, 완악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믿는 자들이죠. 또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죠. 그런 자들은 이 천국의 진리, 천국의 말씀이 들려지고 깨달아지고 열매 맺게 된다는 거죠. 오늘 또 예수님께서 비유, 바로 겨자씨 비유, 또 누룩 비유를 주시고 그 다음에 가라지 비유를 설명해 주시는 본문이 되겠습니다. 먼저 어, 이 천국은 마치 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를 같다. 자, 이 주인이 오늘 여기서 말씀하신 이 천국의 복음 씨앗을 뿌린 자는 농부이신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인자이신 그의 아들이 바로 또 이 씨 뿌리는 자에 비유되고 있죠.
자기 밭에 세상의 주인, 세상의 밭, 그 주인, 유일하게 그것에 대해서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는 분이 하나님 한 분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 만물의 창조자예요. 주인이에요. 그분에게 등기가 있어요. 그분의 것이에요. 그분의 소유권을 갖고 있어요. 주인이기 때문에 주권과 소유권이 그분에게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청지기일 뿐이에요. 맡겨준 거 관리한 청지기일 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소유의식이 아니라 청지기의식으로 살아야 될 이유죠. 그래서 이 자기 밭에 심은 겨자씨 하나를 같다. 그래서 겨자씨는 모든 씨들 중에서 작은 씨입니다. 눈에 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은 씨입니다. 성지순례 다녀온 분이 이 겨자씨를 이제 이렇게 다녀와서서 선물로 주는데 아주 작은 거예요. 정말 육안으로 어, 이 보일까 말까 할 정도로 작은 씨입니다. 그런데 그 겨자씨가 땅에 심겨졌어요. 뿌려졌어요. 근데 이제 그가 자라납니다. 생명력 있는 이 씨앗은 자라나게 되죠. 그래서 이제 크는데요. 나중에는 그 작은 겨자씨가 풀보다 풀만큼 커요. 그러다가 이제 풀보다 더 커요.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는 나무가 된다고 말합니다. 나무가 되니까 이제 그 나무 위에, 겨자씨 나무 위에 공중에 새들이 날라와요. 그래서 그곳에 깃들어요. 그곳에 자들이 자기들이 새 우리를 만들고, 이 새, 이 우리가 아니라 이 새 집을 만들고 그곳에 사-, 기거한다는 거예요. 깃든다는 거예요. 자, 이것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천국은 작게, 미비하게, 정말 예수님의 이 천국 진리, 천국 선포, 복음은 저 팔레스타인, 지극히 작은 나사렛 동네, 희미하게 작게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천국이, 천국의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면서 이제 점점 자라는 거예요. 확대되어 가는 거예요. 팽창해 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천국의 증대력, 천국의 팽창력, 천국의 성장력을 말합니다. 천국이 자라요. 확대되어 가요. 어떻게? 겨자씨처럼 작게 시작한 천국이, 미비하게 시작한 천국이 점점 창대해지고 확대되어지고 확장되어지고 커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새들이 깃들 만큼 그렇게 천국이 자라게 된다는 겁니다. 커진다는 거예요. 확대되고 확장된다는 거죠.
무엇에도 불구하고 앞에서 나온 대로 반대에도 불구하고 핍박과 박해에도 불구하고 천국의 복음, 천국의 진리는 성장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자, 비유로 가루서말 속에 부풀게 한 누룩 비유로 말씀입니다. 가루서말, 이 가루서말, 밀가루, 가루서말 속에 누룩이 있어요. 누룩. 근데 그 누룩이 오늘날로 말하면 빵을 부풀게 하는 이스트죠. 이스트. 그게 바로 효모, 효소죠. 그래서 이게 부풀리게 만들어요. 커지게 만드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천국의 무엇일까? 영향력입니다. 천국은 영향력을 미친 거예요. 모든 사람, 동서고금, 모든 사람, 그리고 모든 민족, 모든 사상, 모든 문화에 침투하는 거예요. 이 효모, 효소, 이스트처럼, 누룩처럼 침투하여서 부풀게 만들어요. 영향력을 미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가루서말을 통째로 어떻게 해야 되는죠? 다 부풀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이 효모균으로, 누룩균으로 그 가루서말을 다 발효시켜버린다는 거예요. 이것은 천국 복음, 진리의 말씀이 생명력이 있어서, 운동력이 있어서 바로 어떻게 한다고요? 영향력을 미친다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는 오늘 주님이 말씀했죠. 천국의 아들들은 바로 씨앗에 비유된다고. 우리는 이 땅에 뿌려진 하나님의 씨앗이에요. 천국의 씨앗이에요. 작은 겨자씨처럼, 그러나 나무가 깃들 만큼 성장하게끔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가로수말청의 누룩처럼 이 어떻게 되죠? 영향력을 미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몸담고 있는 우리의 이 마을, 또 우리 동네, 학교, 또 군대, 또 회사, 우리의 사회, 우리가 있는 곳에 이 가로수말속의 누룩처럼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하는, 이게 바로 천국의 씨앗이라는 거죠. 천국의 복음의 영향력이라는 거죠. 천국은 막을 수가 없어요. 팽창하고 성장하고 영향력을 끼쳐간다는 거예요. 방해에도 불구하고, 원수 마귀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또 어떤 비유가 있습니까? 자, 주님께서 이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것을 어, 이 비유가 아니면 주님은 말씀하지 아니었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가 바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셨는데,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비유로 말씀하신 것은 창세로부터 감추어진 비밀을 이 드러내기 위함이라는 거죠. 그런데 앞선 본문에서 창세기로부터 감추어진 이 비밀을 비유를 통해서 깨닫는 자들에게는 드러나는 역할을 하지만 그 비유가 어떻게 된다겠죠? 깨닫지 못하는 자들, 마음이 완악하고 강팍한 자들, 그런 자들은 어떻게 되죠? 그 비유로 인하여 더 닫혀진다는 거예요. 더 깨닫지 못하고 더 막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천국이 와서도 그에게 천국의 능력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 어떤 자들에게 좋은 밭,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순종으로 뿌리내린 자들에게는 결실하게 되고 천국을 누리게 된 거예요. 천국이 삶 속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삶을 변화시킨 거예요. 그들의 세계관과 그들의 인격과 그들의 삶과 생각과 모든 것들을 다 바꿔버린 거예요. 이 천국의 진리, 그 말씀, 그 복음이 능력으로 나타나는 것이에요. 더 드, 드러나게 되고 더 깨닫게 되고 더 깨닫게 되니까 이 선순환이죠. 선순환. 깨닫게 되니까 더 순종하고 더 받아들이고 그래서 더 깊게 뿌리내리고 더 많이 확대해가고 확장해가고 열매를 맺고 새들이 깃들고 천국이 나타나고 천국이 누리게, 천국을 누리게 되는 거죠. 그를 통해서 많은 자들이 천국 복음을 듣고 깨닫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새들이 많이 돌아온 것처럼, 깃든 것처럼, 나무에 깃든 것처럼 더 확대되고 더 천국의 백성들이 더 많아지고 결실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비유로 말씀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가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는 것, 이 비유의 말씀이 깨달아지는 것, 이 천국의 비밀이 우리에게 열려지는 것이 은총, 은혜라는 거죠. 은혜 중에 은혜. 그런데 이 마귀가 뿌린 자들, 가라지, 그들은 깨닫지 못해요. 완악하고 강팍한 자들은 이 복음이 깨달아지지 않아요. 얼마나 안타까운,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는, 깨달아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감사하고 찬송하고 또 우리 삶 속에서 겨자씨처럼 자라가고 또 누룩처럼 발효시키고 변화시키고 영향력을 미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가라지 비유를 설명합니다. 그것은 뭐예요? 가라지 비유, 제자들이 부탁합니다. 우리가 모든 거 있으면 주님께 물어야 돼요. 우리가 인위적으로 해석하고 잘못된 것을 왜곡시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진리를 가감하고 하는 자들은 주님의 심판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겸손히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제자들이 주님께 묻는 것처럼 우리는 진리의 영 성령께 묻고 그 말씀을 말씀에서 찾아야 돼요. 주님이 풀어주십니다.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자, 주님은 좋은 씨를 뿌리는 농부와도 같아요.
좋은 씨를 뿌린 분입니다. 악한 씨를 뿌린 분이 아니에요. 좋은 씨를 뿌린 밭은 세상이라고 말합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필드예요. 세상의 밭의 주인은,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주님이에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라고 말합니다. 천국의 아들들, 천국의 씨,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진리에, 이럴 때 쓰는 이 철학적 용어가 담지자라는 표현입니다. 천국 복음을 담은 자들, 담지자들, 천국의 진리를, 하나님의 말씀을 이 가지고 이 세상에 보냄받은 자들, 파송받은 자들, 천국의 아들들, 천사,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천국을 받아들인 자들이에요. 그 좋은 밭을 가진 자들이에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천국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라고 말합니다. 원수 마귀, 이 악한 마귀가 뿌린 그, 그 씨는 바로 가라지예요. 악한 자의 아들들이에요. 그들은 방해예요. 그리고 가라지를 뿌린 이 원수는 마귀라고 주님은 분명히 말합니다. 추수 때는 세상 끝이라고 말하고 마지막 날 추수꾼은 천사들이라고 말합니다. 천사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하여 함께 동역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잃어버린 백성들을 모읍니다. 추수한, 추수, 영혼의 추수가 바로 모으는 거예요. 그때 가라지는 마지막 추수 때에 이제 거두어져서 불사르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불사르는 것은 여기 뭐예요? 심판을 상징한다고 그랬죠. 세상 끝에도 그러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세상 끝에 주님이 재림하여 알곡과 가라지를 가릅니다. 가라지는 불살라버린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바로 영원한 풀무불에 던져버린다. 이 풀무불은 가장 뜨거운 이 용광로입니다. 이, 이, 이 무기라든가 그리고 농기구를 제작하는 그 풀무, 엄청난 온도의 그 풀무불에 던져버린다고 말을 합니다. 그들은 왜 던져버릴까요? 주님은 의로운 재판장이에요. 공의로운 심판관이에요. 그래서 이유 없이 주님은 심판하지 않습니다. 분명한 이유를 말씀합니다. 그것은 뭐예요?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 이게 예수님이 천국 복음을 전파해요. 그런데 그들은 방해예요. 앞서서 주님이 말씀해서 성령을 해방하는 자, 성령을 모독하는 그들이 바로 가라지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방해예요. 천국 복음을 전파하면 그 말씀에 의심하게 되고 question mark를 던지고 그 말씀을 믿지 못하게 만들고 그 말씀을 불순종하게 만들어요. 왜곡시키게 만들어요. 이 성령을 해방하는 거예요. 진리의 영인 성령이 말씀을 해방하는 거예요.
주인이 씨를 뿌렸어요. 근데 바로 거기에 가라지를 뿌려버려요. 이런 못된 심성. 그래서 천국 복음을 방해하고 천국이 영향력을 미친 것을 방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자라는 것을 방해하고 추수를 방해하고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 사람들을 넘어지게 해요. 불법을 행하는 자들은 거두온다고 말합니다. 마지막 때에 심판날에 거두어 불에 던져버린다. 그것도 가장 뜨거운 풀무불에. 그래서 그 심판의 상태가 울며 이를 갈게 된다. 이것은 지옥의 다른 표현입니다. 울며 이를 간다는 것은 그 고통이 얼마나 처절하길래 출구가 없는 영원한 이 불못, 지옥, 풀무불에서 그들은 고통을 받고 이를 갈고 슬피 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만 고통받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몸, 몸과 영혼이 함께 영혼이 고통받는 거예요. 슬피 울며 이를 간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풀무불 심판입니다. 반대로 그때 의인들은, 의인들은 어떤 자라들이죠? 아버지께서 심은 자들이에요. 아버지께 순종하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인 자들. 그들에게는 바로 해와 같이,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고 말합니다. 고통이 없습니다. 슬픔과 아픔이 없어요. 아버지의 나라에서 영원토록 영생 복락을 누리는 겁니다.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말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모두 알곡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순종하고 열매 맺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천국의 아들들로서 천국의 말씀, 진리, 또 잃어버린 영혼들을 추수하는 일에 하나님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겨자씨처럼 또 누룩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우리 삶 속에서 천국이 확대되어 가고 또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인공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